희망사항은 여기까지 역세권이 될 거라고 바라고 있겠죠.
아, 네.
이제까지 그래왔으니까 한국의 발전은 안 될 거예요. 아마도.
음,
이게 지방 소멸의 현 상황입니다. 도시가 확대될 것인가? 저는 쉽지 않을 것이다.
음. 한국 부동산이 일본처럼 될 거라고 생각하는 우려 속에서 이제 인구 감소의 문제도 있거든요.
예.
인구가 점점 줄어들고 최저로 이제 출산율이 됐다고 지금 기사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랬죠. 예,
그럼 이걸 봤을 때 좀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사람들이 집이라고 말할 때 오피니언 리더들은 강남 3구의 신축 아파트 단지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지하철, 열차라 그러면은 서울 지하철 2호선을 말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대부분 지금 그렇지 않기 때문에 쪼개서 봐야 된다는 거죠.
네. 음, 음, 영종.
여기 보시면은 아마 여러분 대부분 안 타보셨겠지만 인천공항부터 용유역까지 열차가 하나 있었어요. 인천공항 자기부상철도라고.
오, 네.
이거 만든 지 몇 년 만에 현재 지금 휴업 상태입니다. 아마 폐업할 거예요.
어, 타본 적이 없습니다.
예, 안 타보셨을 겁니다.
네.
당연히 영종도 하늘도시 만들고 해가지고 인구가 꽉 찰 줄 알았죠.
네.
안 찬 거죠.
음, 네.
이거 인천 중구예요. 인천이 이미 그 상태인 겁니다. 물론 여기는 중구라도 내륙은 아니고 섬이긴 하지만 이게 무슨 교동도 강화도 수준은 아니거든요.
네, 네.
그래도 시내버스 다니는 곳인데 영종도에서 북쪽 빼고 여기가 안 된다는 걸 보여준 사례입니다.
음.
한국도 이미 열차를 만들었는데 열차가 휴업하는 상황에 빠진 거예요.
아,
이게 다른 선진국에서는 인구 감소 시에 보이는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아, 아, 이용 감소가 되면 일단 그래도 좋은 쪽으로 먼저 갈 거고, 이용 빈도가 떨어지다 보니까 여기를 어쩔 수 없이 운행을 못하게 되는 거네요.
예, 그렇죠. 못하게 되는 거죠. 이게 한국의 첫 사례일 거예요, 아마.
아,
이런 식의 수도권 지역에서도 열차가 폐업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보통은 좀 적자가 난다.
예.
그래서 좀 국가의 지원을 받는다. 이런 건 좀 많이 있었잖아요.
예.
근데 폐업은 진짜 처음인 거네요.
예. 이제 국가 지원도 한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서울 지하철 2호선처럼 지하로 다니면서 2, 3분에 한 대씩 오는 열차를 바랐는데 그럼 한국 망합니다.
음, 네,
고가도로 놓고 해가지고 10분에 한 대씩 오는 거를 바라시면 어쩔 수 없지만 그게 아니면 망할 거고, 그렇지, 다 지하를 원하시면은 거기는 해당 동네 못 짓는 거고, 열차.
네, 음, 음, 네.
그러면 인구 감소 될 겁니다, 다.
뭐 인구 감소가 될수록 더 입지라든지 또는 사람이 살고 싶어하는 곳이 어딘지를 파악하는 거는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우리나라의 절반 정도 되는 인구가 수도권에 거주를 하고 있잖아요.
살고 있죠.
서울, 경기도, 인천.
네.
근데 여기는 계속해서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서울만 따져본다면 인구가 좀 빠질 수도 있지만 경기도, 인천까지 포함을 해서 본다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 같은데,
가평, 양평이 과연 수도권인가? 또는 여러분이 이천을 거의 안 가보셨겠습니다만 가시는 분은 아마 부발 내리셔가지고 하이닉스 가시거나 그 정도일 건데, SK 하이닉스라는 게 적혀있는, 하늘에서도 볼 수 있는 이천이죠.
네, 네, 맞습니다.
여기까지 아마 여러분 이천을 생각하실 텐데 그 아래로 길어요. 이천이 한참 길어요.
어,
여기까지 이천인데 여기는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농촌입니다.
네.
여기는 웬만한 저 충청북도 남도보다 더 시골이에요.
음.
한국 최대 군사도시기도 하고 워낙 시골이라 군대를 끌어온 건데 그러니까 수도권이 는다 안 는다 자체가 저는 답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네네. 음.
아마 이게 서로 여러분 선생님이 이제까지 만나신 아마 경제 쪽 분들하고 다른 반응일 텐데 저는 많이 다녀온 입장에서 대단히 case by case라는 거라
아, 네. 네네. 네. 아, 확장이 된다고 하지만 여기까지 포함을 시켜야 될까?
여기까지 안 올 거라 봅니다.
그런 거죠.
예.
여기까지는 오지 않을 거고.
심지어 여기는 수도권이라고 형식만 묶여있다 보니까 피해를 입어요.
음.
사실 여기는 정말은 강 건너 있는 충북 음성 감곡하고 같은 생활권이거든요.
네. 네.
묶여있는데 수도권이라고 공장도 못 짓게 하고 학교도 못 짓게 하니까 다 강 건너서 일로 갔어요.
음.
오히려 그러니까 손해보고 있는 거예요.
어,
인구들 요인은 없고.
네.
70년대, 80년대 통금 있었잖아요.
네네.
통행금지.
네.
그래서 이제 북한 간첩 들어올까봐 못 다니게 한 건데 충북은 빼줬습니다. 바다가 없기 때문에 북한이 첩자가 못 온다고.
음.
그래서 이거 장호 술꾼들이 12시 되면 강 건너가지고 감곡 가다 술 먹었다고.
네.
예, 똑같은 생활권인데 하나 넘어가지고 이쪽이 풀어주니까.
네. 아,
똑같이 지금 대학도 그렇고 공장도 그런 거예요.
아, 진짜 강 하나 건너두고 아예 달라져 버리네요.
그러니까, 예. 여러분이 이천에 뭐가 생기니까 호재다라고 말할 때 이천이 얼마나 넓은지 모르실 거고, 용인에 그 반도체 공장 만드니까 호재다라고 했을 때 용인이 얼마나 넓은지 모르실 거예요.
음. 그쵸. 네. 음.
한번 가보십시오. 제가 그 말밖에 드릴 수가 없고, 만약에 못 가보시면 제 책을 보시거나 방송 보시면 제가 대신 가드렸으니까 감은 잡으실 겁니다.
네. 음.
넓어요.
음.
경기도 넓고. 저는 오히려 경기도 이천 장호원보다는 충청남도 아산의 동부 지역이 더 수도권이라 보는 거죠.
아.
그래서 저는 대서울이라는 개념을 쓰는 거고.
그럼 대서울이라고 한다면 거기 어느 정도까지 범위를 넓힐 수 있을까?
길로 이어지는 지역.
길로 이어져서. 네.
예, 서남부 지역은 장항선으로 이어지는, 장항선이 수도권 전철화가 되어 있는 여기 신창까지.
네. 네.
보시면 여기 도고온천역은 까만 선에, 아니, 까맣고 하얀 선에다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신창은 파란 선에다가 색깔이 표시 다르죠.
아. 네. 하얀 선. 네. 네. 네.
폰트가.
네. 다릅니다.
오른쪽은 수도권 전철이라는 거고, 요거는 이제 그냥 열차 장항선이라는 거예요.
음. 네.
여기서 끊겨요. 전 여기가 지금 대서울의 경계 중에 하나라 생각합니다.
아. 아.
여기 신창에 보면 대학 많거든요. 순천향대학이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온양온천 지나가지고 배방이라는 데 옆에 보면 온갖 공장들이 있죠.
네. 네.
탕정단지 있죠. 삼성.
네. 디스플레이 쪽. 네.
여기는 뭐 이천보다 훨씬 더 서울인 겁니다.
음.
세밀하게 보셔야 되고, 수도권이라는 말에 속으시면 안 되고, 경기도라는 말에 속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집값이라고 할 때 여러분이 강화도의 집값과 강남 집값을 혼동하시면 안 되는 것처럼.
네. 아. 그럼 실제로 이렇게 좀 번화한 도시도 있는 반면에 지방 소멸이란 말도 많이 쓰고 있는 걸로 알거든요.
예. 그렇죠.
그럼 실제로 지방 소멸 얼마나 심각하게 좀 진행이 되고 있을까요?
전라남도 보성군, 그 녹차 유명한, 이제 경전선이라는 게 열차가 다녀요, 여기가.
어우, 네. 음,
경상도와 전라도를 연결한다고 하는데, 위에 있는 까만 선은 현재 다니는 열차.
네. 음.
아래 지금 땅이 길게 파 있는 거 있죠.
네.
빨갛게. 요게 지금 개량 열차선 예정지입니다. 공사하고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고속철도 다닐 수 있게. 역을 여기 짓겠다는 거예요. 크게.
네.
새로운 보성역을. 여기가 보성군청이 있는 구도심입니다.
군청. 네.
지금 현재 역은 여기 있어요. 여기 역을 만들어서 희망사항은 여기까지 역세권이 될 거라고 바라고 있겠죠.
아, 네. 아, 네.
이제까지 그래왔으니까 한국의 발전은 안 될 거예요. 아마도.
음,
이게 지방소멸의 현 상황입니다. 자, 이 지난달에 이 열차를 마지막으로 타고 가면서 이게 앞으로 이 구선이 없어질 거라서 저 너머에 있는 선까지 도시가 확대될 것인가, 보성이라는 도시가.
음, 네. 아,
저는 쉽지 않을 것이다.
음. 여기까지 철도를 옮기면서 이 인근을 훨씬 더 개발을 하려고 목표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이전까지 많이들 그랬죠.
네.
근데 보성은 쉽지 않을 거고, 이제 아슬아슬한 지역 하나는 원주입니다. 예를 들어서 원주.
아, 강원도 원주. 네.
요즘에 그 서울 쪽 투자가들이 많이 갔던 곳이죠. 그래서 아파트 값이 뛰었더라고요.
음. 어우, 네.
너무 많이 뛰고 많이 개발을 많이 해서 과연 실수가 있을 것인가에 대한 우려가 좀 있는데, 원주역은 원래 여기 있었어요.
네.
원주역 폐역이라고.
아우, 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원주 도심의 북쪽입니다.
오,
근데 지금 원주역은 남쪽 끝에 있어요. 여기.
네.
이마트 있고 하죠.
네.
여기 신도시가 보이죠. 서남 쪽에.
음.
터미널이라는 무실동 쪽입니다.
무실동 쪽. 네.
새로 만들었어요. 뭐 무실 아파트 많이 짓고, 그리고 뭔가 농촌이 펼쳐져 있고 갑자기 땅이 막 파헤쳐 있죠.
어우, 네. 어.
여기는 어쩌면 이어질 수 있어요.
음.
원주는 그래도 큰 도시라.
네.
그리고 이제 현지에서 들은 얘기인데,
네.
여기서 쭉 타고 내려가면 충북 제천까지가 원주 생활권인데, 그 동네 지역까지의 의사분들이 요 방금 말씀하시는 무실동에 집을 가지고 계시대요.
음.
그래서 차로 출퇴근하고 간다더라고.
아. 아, 출퇴근을 하는 거네요.
예, 거기까지 광역권인 거예요. 꽤 멉니다, 제천까지.
음.
그 정도까지 배후권을 가지고 있으면은 살아남을 수 있어요.
어. 아, 배후 지역이 될 수 있느냐 없느냐도 큰 거네요.
예, 얼마나 광역적이냐의 문제예요.
네. 여기 있는 사람들은 여기서 거주하면서 다른 데 출퇴근이 가능하니까 여기서 사는 이유가 있는데 좀 전에 말씀 주셨던 보성 같은 경우는 그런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가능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보성 옆에 순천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네. 더 큰 도시.
순천 여수는 여천단지가 있고 해서 꽤 큰 도시라서 아마도 쉽지 않을 것이다, 게임이.
네. 네네. 음.
근데 원주는 이 자체가 큰 도시고 혁신도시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원동력이 있고, 게다가 가서 들어본 얘기로는 이미 그런 강원도의 강남 기능을 하고 있어서 그러면 가능성은 있을 수 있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지역마다 좀 케이스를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그럼 지방 소멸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럴 때 이제 미국, 일본의 마스터 보고서에서 말한 것처럼 이제 압축도시, 컴팩트 시티를 만들자는 거잖아요.
네. 네네.
보성역 같이 예를 들어 너무 이렇게 키우지 말고 모아가지고 여기다가 트램을 돌리든 여기 병원도 여기 만들고 앞에 있는 거, 흩어져 있는 거 모으고 이런 식으로 재배치를 하자는 개념.
네. 아, 컴팩트 시티를 만들어서?
예, 예, 그 정도면 가능하다.
아, 아, 네.
근데 일본도 쉽지 않습니다, 이게. 안 와서 최근에 나오는 개념이 최소한 겨울, 여름, 혹서, 혹한 때만이라도 도시에 오시라는 움직임을 벌이고 있대요.
음, 음,
거기까지 행정력에 가기엔 너무 힘들다. 근데 눈 내리고 하면 고립되고 폭우 나면 고립되니까 이때만이라도 오시라는 개념으로.
음, 맞아. 음,
여러분이 아마 들어보셨을 컴팩트 시티는 요 앞 단계고 최근 일본에서 논의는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아,
이거 분기적 컴팩트 시티까지는.
아, 분기적 컴팩트 시티.
예, 기후가 험난할 때에는 도시에 와 계시라.
네.
그리고 봄, 가을에 다시 가시라.
아, 아,
그리고 인구 소멸에 대한 대응도 자꾸 이렇게 도시 사람들이 와서 애 낳고 하길 바라는데 안 그러잖아요.
네.
딱 그 지원금 받고 끝나면 다 가잖아요.
음,
그러지 말고 반년 정도 와 계시라.
음,
또는 주 며칠째 와 계시는 것도 주민으로 인정할 수 있겠다.
음.
이런 식의 타협을 하는 게 최근 상황입니다.
그런 경우들도 있잖아요. 혁신도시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일자리를 좀 옮긴다든지 국가 공공기관을 옮긴다든지 이런 부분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네. 네. 전 도움이 된다고 보는데 원주는 그나마 붙어있죠, 이렇게.
네. 어, 네.
구도심하고. 여기가 대구 혁신도시라는 데인데요.
네.
보면 대구시에서 떨어져 있어요. 여기가 군부대가 크게 있어서 녹색이 칠해져 있죠.
음, 네. 아, 지금 말씀 듣고 나서 보니까 조금 인위적으로 되어 있네요.
분리돼 있고 인위적이잖아요.
아, 네.
왜 한복판에 공항 있잖아요, 이렇게 막.
어, 네, 네.
이거 보면 보입니다. 금방 보여요.
어, 어,
여기 뭔가 사연이 있는 곳이다. 뭐 폐기물 처리장이 있거나 그런 거다라는 거고, 혁신도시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시너지가 안 일어나고, 이 대구는 서북쪽에 공단이 크게 있는데 성산이라든지 파란색이 있으니까 이거 지나가지고 도시 하나가 또 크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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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식으로 약간 분리시켜 놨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시너지 효과가 안 일어납니다. 이게 저는 도시를 혁신도시 짓더라도 붙여가지고 구도심하고 이렇게 하면은 인구가 서로 이제 뺏고 뺏기는 일이 안 일어나는데, 이렇게 분리시켜 버리면은 여기 혁신도시 만들거나 했을 때 타지 사람들이 와서 살거든요.
아, 네.
근무하거든요.
어, 네.
그 도시에 살질 않아요. 너무 황량해서.
음.
그 금요일 밤만 되면 떠나는 거죠. 밤이 뭐야? 오후만 되면.
아. 아, 오히려 좀 도심에 있으면 여기서 살 수도 있을 텐데 외곽에 다 있으니까 네.
살 수도 있는 거예요. 너무 고립돼 버리니까 가버려요.
오히려 중심지에서 거주하면서 그냥 출퇴근만 한다고 하시는 거죠.
예. 예. 그 또 하나의 사례가 나주인데, 나주의 구도심은 영산강 서쪽에 역이고, 영산포가 여기고, 뭐 홍어 거리도 유명한, 그리고 광주는 이쪽입니다.
네. 네. 아,
딱 중간에 여기 만들었어요. 황량하게.
네네.
중간에 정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정말 당황스러운 곳인데, 처음에 한동안 나주 쪽에서는 그 광주로 가는 버스도 잘 운영을 안 시켰어요.
아,
여기 살라고.
음.
그때 다 차를 사고 광주에 다니시더라고요.
아,
제 아는 지인도 그런데.
음.
근데 요즘은 이 버스가 있긴 합니다만 인위적으로 만들고는 우리 도시의 주민이 되시라고 한다고 살지 않습니다.
네. 음.
말하자면 이제 자녀를 낳을 수 있는 여성들이 많이 오길 바라는 건데, 이런 데다 황량하게 만들어 놓고 살라 그러면 이거는 살 수 있게 해줘야지.
음. 맞아요. 그럼 한국에서 계속 인구가 좀 감소된다면 좀 사회적으로 어떤 이슈들이 좀 생길 수 있을까요?
네. 이런 지역들은 이제 큰 문제가 부닥치는 거죠. 정치 경제적으로.
음. 네.
당장 지금 강원도라든지 충청도, 경북 일부 지역 또는 전남 이런 지역은 자꾸만 인구 줄다 보니까 국회의원 정수를 유지할 수가 없어서 묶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네네.
그래서 영 문화적으로 엉뚱한 데끼리 묶어버려요.
음.
이러면은 정치가 현실을 대변하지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사실 여기에 답은 이제 일본이나 미국처럼 상원 하원을 도입하는 건데, 생활권은 인정하는 국회의원이 하나 있고 광역으로 하는 국회의원이 있어가지고 서로 다른 목소리를 내는, 한국은 무조건 지금 하나로만 유지하는 단원제다 보니까 정치가 점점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는 거죠.
아, 네. 음. 하나. 네.
요즘 점점 국회의원이 이상한 얘기 하잖아요.
음.
현실하고 동떨어진.
음.
이게 그런 것도 있어요. 인구 감소되다 보니까 점점 만날 일이 줄어드는 겁니다.
음.
그래서 옛날에 생활권이 아니었던 데가 편입됐을 경우에 기존의 권역의 중심이 인구 많은 곳, 이쪽에 바탕으로 국회의원 된 분들이 편입된 곳을 잘 안 가요.
네. 어.
잘 모르고.
음. 내가 챙겨야 되는 것부터 먼저 챙기니까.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인프라가 인구는 감소하는데 예전 마을을 유지하자고 하니까, 농촌도 소중하고 하니까, 그러면 행정이라든지 경제가 거기까지 미치지 못해서 부실해지죠.
네. 음. 네. 음.
거기에 대안은 정말 컴팩트 시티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컴팩트 시티를 말씀 주셨는데 컴팩트 시티랑 반대되는 개념이 메가시티인 것 같아요.
감소하는 지역은 컴팩트 시티로 가야 되는 거고, 대신에 현재 메가시티라고 하면은 이제 제가 말하는 대서울권, 전 제가 말하는 대서울권은 경기도 북부로 거의 빼고 있는 건데, 그래서 수도권에 말 안 씁니다만, 이쪽하고 동남권인 거죠.
음, 음. 네. 음. 아, 네. 네.
동남권은 흔히 말하는 것처럼 경상도만 있는 게 아니라 광양하고 순천까지 포함되는 개념입니다.
어, 네.
여천까지.
상당히 넓은 범위를 보는 거네요.
넓은 범위예요.
네.
여기는 살아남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아, 네.
중간중간에 빠지더라도. 하지만 이렇게 양쪽으로 찢긴 상태에서 중간이 없다 보니까 이 동남권으로 인구 절반에 살고 있는 서울 경기권 사람들이 안 내려가는 일이 벌어져요.
네. 중간이 없으니까, 네.
예, 실제로 이쪽 분들이 인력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여기 가보시면은 임금도 높거든요.
네.
환경도 나쁘지 않은데 너무 황량해요.
네. 음,
그 유명한 얘기 있지 않습니까? 영화 하나 보려고 KTX 타고 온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나올 수 있는 대안은 그 중간쯤에 도시가 또 하나 존재해야 된다는 거고, 실제로 기능할 수 있는 것이 대세청이라고 저는 부르고, 이제 청주분들은 청대세라 부르고 있는 요적인 거죠.
네. 아, 아, 네. 아,
여기가 더 커지기를 좀 바라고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여기가 살아남을 수 있다면, 그리고 여기가 좀 더 행정 기능을, 정치 기능을 발휘한다면 여기서 출발해서 양쪽으로 갈 수 있는 거죠.
아, 네.
서울로 가든 내려가든 올라가든.
음. 잘 발전된다면 크게 세 가지의 메가시티가 생기는 거네요.
그 세 개의 직면이죠.
수도권 쪽이랑 동남권이랑 그리고 중간에 있는 대전, 세종, 청주까지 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 이제까지 부산에서 KTX로 2시간 걸려서 서울 온다가 아니라 세종 중심으로 해서 여기에 영화관 같은 게 만들어지고 서울에서도 1시간, 부산에서도 1시간, 광주에서도 1시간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아, 네네. 음. 그렇게 되면 진짜 이제 뭐 사람들 살 때 어디든지 살아도 그래도 살만한 지역이다라고 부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일자리도 어느 정도 생활권으로 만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청주나 세종은 인구가 늘고 있는 거고, 청주는 물론 서북 쪽이 늘고 있는데 그 오송으로 대변되는 지금 인구 85만인데 100만도 갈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음, 어, 네.
그리고 세종은 큰 틀에서는 대전의 신도시라서, 대전하면은 이제 유성, 진잠, 둔산 이런 신도시 있잖아요.
네. 네.
그 다음 신도시에 세종을 보시면 돼요. 알기 쉽게.
아, 네.
세종이라는 게 농촌 세종도 있는데 여러분들 머릿속에 그게 없을 거니까 뭐 조치원은 없으실 거라서 핵심 세종은 대전의 확장으로서 봤을 때 이게 청주와 시너지를 일으킬 것인가가 포인트인데 좀 잘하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이게 대세청의 미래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한국 전체의 미래를 지금 쥐고 있는 거라서 잘해주시기 바래요.
네. 아, 근데 청주가 이제 100만 명, 85만 명에서 100만 명이 된다고 한다면 15만 명 정도가 외부에서 들어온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또 외부에서는 인구가 뺏기게 되는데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겠죠?
그렇죠. 뺏긴 거죠. 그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아, 네.
그거를 저는 어쩔 수 없지 않다고 보긴 하는데 이미 많이 받으시면 됩니다.
네.
저는 지방 답사갈 때 5일장 가서 보면 느끼는 게 5일장의 제일 큰 시장은 아시아마트예요.
음,
그리고 흔히 하는 얘기지만 농촌 지역은 3대 권력이 있습니다. 이장, 청년회장, 부녀회장. 많은 부녀회장분들은 베트남 분이세요.
음,
이분들 아드님들은 다 군대 갔다 왔어요.
아,
이 현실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음,
이건 이미 서울 외곽까지 일어나고 있는 일이고, 이걸 보시고 뭐 증권하실 만한 서울 핵심부 사시는 분들만 모르시는 일이에요.
음,
전 이걸 오히려 받아들이자는 입장입니다. 한국, 우리 좀 희망이 있다고 보는 게, 그 일본이나 이런 나라들은 행정력이 강해서 미국도 그렇고 이민은 견제하잖아요.
음, 네.
근데 한국은 행정력이 약한 나라예요.
아,
뻥뻥 뚫려요. 그래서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아, 네.
이미 한국은 다인종 국가입니다. 유엔 기준으로 봤을 때. 전 이 가속될 거라 봅니다.
음, 그냥,
저는 이게 아마 이게 사회과학과 인문과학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어떤 분들은 인문학자가 왜 이런 거 쓰냐고 하시는데, 다녀보니까 현실하고 너무 달라가지고, 이 부동산 얘기하는 분들의 현실하고 좀 개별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 건데, 그러니까 오를 것은 오를 겁니다, 당연히.
음, 음, 음,
근데 오를 곳만 보는 것보다는 전체 땅을 보시면서 내력을 볼 필요가 있는 건데 그 부분들이 너무 퉁쳐지고 있다.
음,
오를 곳 안 오를 곳이라는 것만으로.
음,
그리고 남들이 오를 곳이라 말하는 거 믿지 마시고 들어가 보시면은 예를 들어 평택 서부 같은 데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얘기 안 하잖아요.
그쵸, 안 하죠.
당장 투자 가치가 없는 거니까.
음,
아니면 또는 부동산, 아니, 아파트 사기 좋은 곳하고 공장하기 좋은 곳이 다른 거고, 공장하기 좋은 곳은 저는 요즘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산, 서산, 당진 좋다고 보거든요.
네.
가능성이 큰 도시예요. 거기까지 저는 이제 대서울을 보지만 그런 것들은 대부분 얘기되지 않는 곳이고, 여러분들이 따라서 다니시다 보면은 본인의 눈으로 발견되는 곳이 있을 겁니다.
네.
저는 아마 여러분이 발견하실 곳이 아마 화성, 평택에서 요 크게 경기만 남쪽이 될 거라고 보는데 가보십시오. 저는 그 말밖에 드릴 수가 없어요.
음, 아,
가보세요. 남의 말 믿지 말고 가보십시오.
그게 진짜 중요하죠.
예.
이렇게 답사를 진짜 많이 해보면서 좀 느끼시는 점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들한테 알려줄 때 어떤 거 위주로 보라고 하는 게 그런 게 꼭 중요한 게 있을까요?
그걸 제 책에 담은 거죠.
아, 역시. 네, 네.
담은 게 이제 정리를 하자면, 최소한 여기는 군대가 있나 없나, 군부대가. 이 군부대는 빠질 군부대인가 안 빠질 군부대인가.
어, 오, 좋아요.
그리고 재난 문제 말씀드렸죠.
음,
제가 딴 데서 많이 말씀드렸지만 숲세권이라는 말이 전 참 위험한 말이라고 생각하는데, 숲세권은 그 산사태 위험지역이라는 뜻이거든요.
어, 네,
창문 열면 산이 있다는 건 위험하잖아요. 그런 것들.
네.
그 부실 시공 참 많이 해서 그것도 이해하시길 바라고, 교통도 그렇고 모든 열차가 서울 지하철 2호선이 아니라는 거를 부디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여러분들이 지하에 열차 놓기를 바라시면은 여러분의 지역엔 열차가 영원히 안 다닐 수 있어요.
음.
지상으로 타입하십시오. 웬만하면. 그 10분, 20분에 한 대라도 오시는 게 나을 겁니다. 아마.
아, 아, 네.
그런 얘기. 이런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공장 가보셔야 되고, 차로 딱 깔끔하게 아파트 가지 마시고 창문 열고 가세요.
아, 아, 네.
그럼 공장 냄새 나오니까.
음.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제 차를 타고 가도 되는지 아니면 대중교통 이용하는 게 좋은지도 여쭤볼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주변의 선수들은 대중교통 가시더라고요.
네. 아,
남들이 딱 왜 오른다더라 해서 딱 우르르 가서 차로 딱 놓고 부동산 업자 한번 가보고 하는 거는, 근데 남들이 떴던 데 가는 거랑 똑같은 거죠.
네. 음,
주식도 그 선수들이 여기 뜰 겁니다 하면 이미 그 선수들 팔았잖아요.
음, 네.
그런 거죠, 뭐 부동산도.
음,
여러분들이 하나 발품 팔아 가보셔야 새로운 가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그 가게 열 때 유명한 얘기잖아요.
맞습니다.
그 막 염두에 두는 거기에 한 3개월에도 있어 보라고. 카페에 앉아가지고.
음, 네.
근데 왜 집은 그렇게 안 하십니까? 휴일 낮에 가시잖아요. 제일 조용한 시점이잖아요.
어, 맞아요.
평일 저녁에 가셔가지고 층간소음도 보는 게 당연한 것처럼 땅도 마찬가지인 거죠.
음, 음,
제일 중요한 건 공장인 것 같습니다. 그 월요일이나 이런 날에 낮에 가보세요.
음, 네. 아, 진짜 냄새도 나는지 보고 공장이 출퇴근하는 사람들도 같이 볼 수 있을 거고.
그럼 많이 달라 보여요, 땅이. 예, 예를 들어 그 수원 군공항 지역인 거죠.
네. 음,
수원 군공항이 일요일 주변 라인이 일요일에 가면 조용해요.
음.
근데 평일에 가면 엄청 시끄럽습니다.
아, 네.
그 요일도 중요하고 시간대도 중요하다.
음.